New game. 그냥 바로 간다. 여자 조정호의 빡빡이. 다부진 상반신.
태어랑 카타리나 하죠? 어, 존나 무섭게 생겼어. 진짜 고전 게임이 존나 무섭다니까? 에스엠 오십팔. 좋았어.
Form, shrouded by fog. Dragons.
롤이 처음 나올 때 나온 영상이라고 생각하면서 보세요.
Nito, the first of the dead, the witch of Izalith, and her daughters of chaos.
사실상 최종 보스 나열한
Gwyn, the lord of sunlight, and his and the furtive pygmy.
<laughs> 저 새끼 뭐?
So
이거 대충 손흥민, 봉준호, 어? 민와이, let's go.
<laughs> 소리가.
with
<laughs> 어, 어떤 저를 생겼냐?
씨발.
<laughs> 아, 개빡세네 진짜 생긴 거. 오! 씨.
이제 그 다크 소울 하면 딱 잘 알려진 그 캐릭터. 거의 솔라랑 거의 동급 관계인. 이름은 유명하진 않지만 오스카라는 새끼거든요.
오스카 그거 아님? 그 도마뱀?
어, 나도 그거 생각했어요. 님은 영원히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요.
뒤져도 뒤져도 다 뒤지지가 않아요. 웬만한 거 보면 잘 싸우시네요. 아, 자꾸 뭐 하세요?
연다?
연다!
핵?
연다!
핵?
연다!
연두색 다윈.
연두 판다.
아.
병신.
도망쳐!
니게로! <laughs> 도망쳤다.
오!
차단, 차단.
어, 어, 으. 씨발, 하루 종일 패게? 둘 다 씨발 병대 병이네.
어!
아! <laughs> 야, 이거 뭐야? 존나 길어. 야, 머리 스타일 오늘은 좀 멋있네요. 뭐 하세요?
오! 이러면 하얘지지 않을까, 피부가?
화이트 워시. 멋있다.
신스 go up. 오! 씨발!
씨발. 정신이냐?
신스 go down. 여김?
어, 어, 아,
이 새끼 살아있는 거?
I'll die soon. I wish to. You and I were both.
아,
Regrettably, but perhaps there is an old thou who art un in thine exodus when thou ring.
어,
Well, now you know. Oh, an Estus fly.
어, 어, 어.
Oh. Now I, I would hate to harm you after death. I thank you.
갑자기 저기 글자가 생겼는데요?
뭐 걷어낸.
<laughs> 병신.
와 새끼!
어?
개새끼야! 너를 살려줬는데 어째서?
하하! 골든 씹새끼야. 달달하다.
분명 너를 살려줬는데.
아 근데 나 뒤질 줄 몰라.
와, 저 새끼는 이제 인류애를 잃었다. 저 새끼는 살아갈 이제 그 희망을 잃었어.
응, 그래서 뒤졌잖아.
에? 엘든링이었으면 점프했다, 인정?
씨발 뭐 어쩌란 거야 이건.
엘든링이었으면 점프해서
아니 이 새끼. 아 씨발.
못 먹는 템이 있는 거지.
아니 뭐 니프이치치도 아니고 저걸 왜 못 올라가.
나중에 먹을 수 있는 거야. 몰라? 메시.
아 씨발. 아 그렇군요. 존나 좋은 거 알려주시네. 야 이 씨.
두 손으로 들었을 때 좋은 점 경직에 잘 걸려요. 그러니까 방패가 있는 거죠. 님 지금 방패 안 끼고 있잖아요. 뒤지기 삼 초 전! 미친놈아. 여기서 뒤질 뻔한 새끼는 니가 처음이다.
클리닝.
이제 이 보스의 경우는 일 회 못 깨면 병신이라는 소리를 듣거든요. 사람이냐? 맞디라서요, 씨발. 롤 할 때 그 많이 클릭한다고 많이 때리는 건 아니거든요. 불필요한 살생은 하지 않는 게 좋지 않을까요?
난 평화주의자니까.
하도록 하세요. 옛날 게임 특. 보스전 끝나면 갑자기 노래 갑자기 싹 사라짐. 아,
잘했다. 전지라. 나뭐 잘했대.
송은 자기 바지를 찢었네. 하지만
Well, let me guess. Fate, but there's no salvation here. <sighs> Well, there are one.
존나 말 많네. 병신.
아, 상관없네.
어이?
Hello there, I am Petra. If not.
이게?
양손으로 들면? 뭐 둘 다 병신이긴 한데 얘네가 후반 몹이라서 그런 거고요. 대충 여기로 가면 새끼들이 낙사할 거예요. 아예 범위 제일 무난해. 그딴 거 쓰지 말고. shift 클릭은 강공격입니다. 강공격이 무슨 뜻이냐면 강한 공격이라. 이 병신아.
아 존나 때리네. 걔 미친년. 변신하고 했을 땐 개도 안 건드리는데.
씨발로. 한방. 어.
어? 개새끼야.